나쁘지 않지? 아니, 제가 경제학원론을 잡았어요, 근데.
응, 잘했네.
아, 어? <coughs> 수원 씨 하셨어요?
네.
어, 오늘 하셨어요?
오늘, 네.
어떻게 잡았냐? 그렇게 빡세던데.
그럼 경제학원으로 잡고 나머지 정외에 이 배수도 안 되는 것들을 못 잡았어요.
어,
아, 전학년 때 망해가지고. 으악.
팀 에디터님 코로나 걸리셨고 민규 부장님은 지금 열심히 오고 계시네요.
에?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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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집이에요. 이걸 거기 가서 어떻게 말해요?
아, 근데 그거는 전체 회의는 모르겠고 그냥 위에 국장이랑 편집장, 아니 국장이랑 그 위에 뭐라고 하지?
네. 네.
헐.
어제 없었는데 아무것도? 완전
뉴스레터 하면 좋겠다부터 그러면 거수합시다.
링크를 통해서 지난 뉴스레터, 이번 뉴스레터, 뭐 뉴스레터의 행적을 볼 수 있고 그 구독하기가 어려운 게 아니라 그냥 이름하고 이메일 주소만 남겨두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위키트리에다가 이번 호 뉴스레터를 같이 올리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했어요.
그 만약에 또 하게 된다면 어, 얼마나 이거를 사람들이 관심을 가질까, 뭐 우리가 들인 노력에 비해서 큰 뭐 성과가 있을 것 같지 않다라고 말씀을 주셨었는데 어, 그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 그러면 어떤 것도 약간 걱정돼서 더 도전할 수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번 방중에도 나왔던 거 보면 계속 그냥 화두가 되고 있는 문제다 보니까 이 학기 때 한번 해보고 다음 넘어갈 때 뭐 또 하고 싶은 사람 수요조사를 한번 받아서 아, 생각보다 미미하다 이러면 그냥 그만두고 하는 식으로 한 학기 정도는 좀 진행해봐도 되지 않을까요?
근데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지금 뉴미디어부가 카드 뉴스도 만들어야 되고 영상도 만들어야 되고 <laughs> 관리도 해야 되고 그래서 뉴스레터를 제가 제안을 했으니까 뭐 템플릿 제작은 저 혼자 하지 못하더라도 담당은 이번 학기에 한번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업무 과중이에요, 여기. 포스터도 만들어야 되고. 어떻게 생각하세요, 차장님?
진행하면 좋을 것 같긴 해요. 말씀하신 것처럼 매번 이야기가 나오는 주제면 한 번쯤은 시도해보는 것도. 근데 이제 업무를 누가 맡으실지를 모르니까 이제 함부로 말하기가.
한번 시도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서울에 있는 신문을 어느 정도 활용할 수 있는지 이번
이거를 수정한다고 치면 여기에 대체소비량 어제까지 주문했어요.
어떻게 대응해야지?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네, 연구장에 가셔야 되는 것 같아요.
십 분 남았어요.
어디요?
표기 기출은 다음에 할까요?
그럴까요?
다음에 돼요.
다음에 합시다.
저 세 시 반에 가야 돼요.
신문 만들면서 차차 하는 거죠.
아니, 그건 아니에요.
아니 이거 이 사람이? <laughs>
다음 주에 혁신회의 아, 다음 주에 혁신회의 있나?
음.
있어요. 일단 찾아온 거 보내주시면은 제가 정리하고 또 찾아오라고 시킬게요.
아, 맛있겠다.
그렇게 하는 것으로 하죠.
그날, 그날이 은비 부장님 디데이야.
무슨 디데이?
영상 초안도 봐야 되고 포스터 초안도 봐야 되고
음, 그러네.
백만문학상 포스터 초안도 봐야 되고.
근데 이거 자막 수미 에디터님이 다는 거 아시죠? 아이쿠.
자막이요?
네.
양치를 안 해가지고 이판에 김치 나물 먹었는데 브이로그 얘가 나오나요?
<laughs>
이십오 면 삼십 사이라고 생각을 하고 최대한 이십.
얼굴이 이렇게 빨개졌어요.
지금 갑자기 큰일 났다는 위기감이 들어.
어, 시계가 어딨나요?
시계요?
아니, 신문사 시계 하나도 안 맞는데요?
그
달라졌나요?
본문, 본문도 수정하셔야 돼요.
아.
양, 양이랑 분량 같은 거
음.
보여드릴게요.
네.
테두리가 있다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니거든요.
궁금해가지고.
네.
일단 강평을 시작할게요.
네.
의견 주실 거 주시면 됩니다.
질문이 있습니다.
네. 다른, 다른 의견 있으신가요? 없으시면 바로 제 소감을 듣고 넘어가겠습니다. 음, 일단 설문에 많이 답해 주셔가지고 그게 너무 좋았고요. 그런데 서술형 답변을 한 줄씩 들었는데 한 줄씩만 해도 오백 마디다 보니까 그거를 정리하는 게 아주 힘들었습니다. 좀 관심을 많이 받았으면 하는 기사입니다. 이상입니다.
저도 첨언하자면 그 마지막 문단의 첫 줄이 굉장히 전 인상 깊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강의실에 가르침과 배움이 있듯이 저작권과 학습권 또한 공존할 수 있는 가치다. 이 문장이 저는 굉장히 임팩트 있고 인상 깊었던 것 같습니다.
오, 저도 사실 쓰고서 조금 괜찮다고 <laughs> 생각을 했는데요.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걸 되게 좋아하세요.
감성? <laughs> 네, 사랑을 못 받고.
나 혼자 산다 스타일.
그러니까 수요일하고 목, 목요일에 진행됐던 거였는데 저는 그걸 생각하고 이제 월요일, 화요일에 보냈어요.
네. 네.
인터뷰 요청을. 근데 막상 인터뷰 요청이 잘 안 받아줬고 어, 저도 미리 보낼 걸 이런 후회를 좀 했던 것 같은데 다행히 이제 인터뷰가 정말 잘 와가지고 양질의 인터뷰가 와서 인터뷰를 통해서 분량도 채우고 이 소방훈련 내용도 담을 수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음.
<clears throat> 하지만 앞으로는 어, 안주하지 않고 보낼 수 있을 때 최대한 빨리 취재 메일을 보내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내용을 구성하면 좋겠다고 어, 뭔가 참고 자료로서 보여줄 수 있는 있다고 생각할 정도로 이게 그 딱 역할이 기획한 사람, 배우로 참여한 사람, 그다음 관람한 사람까지 잘 들어갔다고 말씀드리고 싶었고, 첫 번, 두 번째 문단에 일자리 플러스 센터하고 최민석 처장 있잖아요.
네.
왜 처장 최민석 안 하고 최민석 처장이에요?
처장님이 어디 계시죠? 응? 잘못 썼어요.
그래요?
네.
그리고 왜 센, 근데 왜 센터장은 이라고 안 하고 처장님을 넣으신 거예요?
센터장이 아니었어.
아.
종종 그런 조직이 있어요.
왜냐면 이분이 진로 취업 진로. 오! 틀렸다! 자연 진로 취업 진로팀이라고 돼 있네요.
어떤 거요?
여기가 어느 팀이야?
근데 이거는
아니.
진로 취업 지원팀. 예, 여튼간에 거기랑 겸임을 해가지고
네.
아, 왜 바로 접수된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랬어요. 이거 이거요? 아, 아니요.
자, 아니 자연진로 취업 진로팀 이거.
아, 여기 다 다른 데는 다 잘했어요.
아니 아니 자연진로 취업 지원.
여기 여기. 아, 여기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거를 개, 개최한 거란 말이야.
네.
그래서 잘 썼어.
아, 아 어쨌든 그래, 그러면 최민석 차장
네.
이거 잘못했다 나.
이것만 이것만 말씀드립니다. 사진들은 근데 너무 잘 찍으셨네요.
음. 제공받은 것 같은 사진들.
네, 음.
한결 기자님이 진짜 잘 찍으셨죠.
음, 나 진짜 제공받은 건 줄 알았어요. 어쨌든.
그러면 모두 수고했고요.
동탄에서 여기까지 네 시까지 오기로 했는데 중요하다.
오피니언에서 말해
음, <laughs> 어, 가져가시네요.
그래서 기타로
필요 없어.
말해 예언노라 너를 보여줘 나만 하고 싶은
시가도.
일단 새 상품을 추가해서 다 나눠서
이거 찍고 있는데 괜찮아요?
엥?
지금 찍고 있어요?
네.
그리고 여론
진심이에요?
네.
보여줘.
큰일 났다.
켜놨는데 아까부터.
마찬가지고.
어디
우리 너무 사담 많이 했나?
오피니언을
그럼 제가 그거 할게요. 그 여자 할게요.
어, 어디 출신?
주고받은 것 같은데, 그래서 깔끔하게 나눌 수 없다 보니까
이지재미. 부모님은 완전 뭐였지?
완전 부자.
완전 부자.
여기서 홍 기자님 지적하셨던 게 이게 완전 지면이랑 달라요.
설명선님 저 잘하세요.
아, 나 새로운 꿈 찾으러 뉴욕으로 왔나?
여론이 오피니언이 있고 오피니언이 여론이 있다 이런 식으로. 그건 이따 또 나오고요.
수녀원.
인스타랑 페북 아이콘.
네.
이거를 인스타, 유튜브, 카톡으로 바꾸자. 매체 어쩌고 거기.
일단 브이로그 여기서 끝내도 되겠죠?
음.
왜냐면 기사 제보기 때문에 거기 들어가고 여론 제보고 구독 신청도 들어가고
마무리 포즈 지어주시죠.
인기가요 삼 초처럼.
그래서
음.
아,
한결 기자님께 부탁.
차라리 이 밑에 넣는 걸로. 모델
아,
마지막 엔딩 포즈 해주세요.
실패.
그리고 명지블루 상변에다 페북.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